비주얼. 이거 꽃게 비주얼 봐봐요, 자기야. 돌려봐야 돼. 돌려봐야 돼, 이거는. 하나, 둘, 슉. 이거 봐.
많이 잤어요?
이만해. 이만해, 이만해, 자기야. 그릇 한가득이야.
아, 튀어, 튀어.
한가득.
어디라고요?
짠! 오늘은 테디베어 박물관에 놀러 왔어요.
아,
테디베어 뮤지엄이라고. 짠! 저기를 보여주세요, 빨리. 짜잔! 여기에요!
가만히 있어, 이뻐, 이뻐.
짠!
<laughs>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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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와, 곰돌이 보러 가요. 여러분 놀러 오세요. 같이 찍어. 같이 찍어. 와, 곰돌이 보러 갑시다. 생각하는 거네.
자, <laughs> 이뻐, 이뻐.
<laughs>
이거 내가 잘라서 다 사진을 만들어 줄게, 내가.
응. 하나, 둘,
오케이. 얼굴 모자. 오케이, 됐어요.
응, 이렇게 해봐. 모자가 잘 나와야 되는데.
하나, 둘, 셋.
셋.
오케이. 예.
아반티. 패치. 뭐야? 폴라베어. <laughs> 여기 있다, 리나. <laughs> 안녕하세요.
눈 좀 따라, 눈 좀 따라, 이래서.
눈을 안 뜨는 리나 잠에 푹 잠들었어요. 전투모드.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 하기 직전에 음악. 그래, 그거를 지금 위로 들어, 자기야. 밑에 곰돌이 보이게. 곰돌이도 보이게. 곰돌이. 리나 한 집에 있어. 아빠고 엄마고 리나고. 여기서 곰돌이 사야지. <laughs>
뭘 사, 살기는.
곰돌이 한 마리 몰고 가세요. <laughs> 그지? 이상 찍기. <laughs>
저 뒤엔 더 웃겨.
예수님이네. 안녕하세요, 예수님. 열두 제자. 여기. 여기에요, 여기. <laughs> 하고 있어요, 아직도. 속상해요. 속상해. 우리 리나 보여주려고 데리고 왔는데. 여기에요. 리나야. 리나야. 여기 봐. <laughs> 다음에 크면 데리고 오겠습니다. <laughs> 곰돌이 보라고 데리고 갔더니 맘마 먹을 때 이제 깨네요. 아이고, 아이고 좋다네.
좋대. 너 곰돌이 못 보고 나중에 후회할 거다.
<laughs> 예, 곰돌이 못 본 거 후회. 맘마 달라고 웃겠어. 응.
에이.
아이고, 저림 됐어요.
아파트 담벼락보다는 바다 볼 수 있는 창문이 좋아요.
엄마는 <laughs> 난리 났어요. 아이고, 지난 2월 달에 왔나? 홍성방에 다시 왔습니다.
아, 귀여워.
뱃속에 갔다가 지금은 이제 뱃속에서 나와서 홍성방을 구경하고 있습니다.
<laughs> 안 돼.
네.
혼나. 눕혀놓고 먹는 거.
크림새우부터 시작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와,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많이 잡습니다. 이 탕수육의 때깔을 보십시오. 때깔. 와. 사장님표 특별 서비스.
와, 우리 리나 덕분이에요. 다 있었는데.
괜찮아, 괜찮아.
오, 어떻게 요거, 여기, 여기, 여기. 오, 살아있어, 살아있어.
탕수육이 살아있어.
와, 비주얼.
엄마가 뭐, 어후. 헤헤. 응? 대단하지 않냐, 너희 엄마?
네, 그냥 가면.
와. 산방산. 산방산에서 찍고 있어요. 이제 카페로 갑시다.
오라, 오라 해나?
조심, 조심.
아, 할머니, 여기 엘리베이터. 와, 멋있다.
자, 들어가세요.
우리 이쁜이 눕힐 수 있다.
멋진 데에 왔어요. 어디서 많이 보던 사람들.